헝그리앱 TV.
NC소프트의 대작 온라인 게임 아이온이 새로운 대규모 서버 대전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온은 지난 이천팔 년 십일월에 출시된 글로벌 엠엠오알피지로 대한민국 게임사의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다는 평을 얻고 있습니다. 출시 당시 북미, 유럽 지역에서 대박을 터뜨리며 현재까지도 국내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신규 서버 대전인 판게아 이천십오 시즌 원은 서버 대 서버 간 대규모 점령전으로 지난해 무한 전투 시범 서비스와 공개 서비스를 거쳐 채택된 정규 컨텐츠입니다. 판게아 전투는 오는 사월 이십육일부터 유월 칠일까지 칠 주간 매주 일요일 밤 열 시에 진행되고요. 무한전투 오비티 순위를 기준으로 총 마흔여섯 개 진영을 세 개로 나눠 서버 그룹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점수와 순위는 판게아 요새 점령 횟수와 안트릭시아 처치에 따라 결정되며 시즌 원 최종 점수 일 위 진영은 시즌 우승자의 명예 수여 및 말풍선 타이틀 판게아 퍼스트 시즌 우승을 획득하게 된다고 하네요. 한편 아이온 영원의 탑은 현재 판게아 오픈을 기념하기 위해 풍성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벤트 페이지 접속 시 판게아 전투에 대한 컨텐츠와 전투 기록, 순위 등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헝그리앱 TV.